연봉이 수백억 원이 넘는데 왜 깨진 폰을 쓰고 있을까요? 프리미어 리그를 정복한 세계 최고 공격수 사디오 마네입니다. 일주일 급여만 10억이 넘는 그였지만 그의 선택은 늘 예상 밖이었습니다. 슈퍼카 대신 고향 세네갈에 학교와 병원을 세웠고 마을 전체에 4G 통신망을 깔았습니다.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우체국과 주유소를 만들어 마을 사람들에게 일자리와 자립을 선물했습니다. 지금도 매달 마을 모든 가정에 생활비를 지원하죠. 기자가 왜 그렇게 검소하게 사냐고 묻자 그는 대답했습니다. 내가 페라리와 보석을 사는 게 세상에 무슨 도움이 되나요? 나는 기부를 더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어진 가슴 아픈 고백. 내 아버지는 아프셨지만 병원까지 가는 데만 하루가 넘게 걸렸습니다. 치료만 받았어도 살 수 있었지만 결국 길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. 그는 굶주렸고 맨발로 축구했으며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말합니다. 배고팠던 나에게 슈퍼카 10대는 필요 없습니다. 대신 내 사람들의 삶을 바꾸겠습니다. 화려한 소비 대신 희망을 선택한 남자. 사디오 마네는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골을 넣고 있습니다.